헐, 설레.
V.
네, 자, 어떤 시험장 어때?
얼마 남았지?
네, 자, 몇 분 남았어요? 아, 여기.
42분 남았습니다.
어때? 그래서? 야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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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 아니야, 너는?
그러게요.
최고 좋은 컨텐츠인데.
화장실 좀 먼저 갔다가.
네, 뭐죠?
네?
이거 뭐죠, 이거? 뭐 작성하시는 거예요?
아, 이거는 시험 치기 전에 심사위원들한테
네.
화장실 어디지?
드리는 감각평가표랑 기술평가표입니다.
아, 네.
감각평가표는 2장이고 기술은 1장이에요.
아, 네. 사인 잘하세요.
어머.
심사위원 입에 하면 안 됩니다.
네.
본인 생각 잘하세요.
네.
파란색에는 뒤에도 설명하셔야 돼요.
네.
여기요? 아.
뒤에도 읽어보고 설명하세요.
수업 번호 여기 있거든?
사인 함부로 하지 마시고.
네. 어차피 이거 사인 안 하면 못 보는 거잖아요.
그렇죠.
<laughs> 이런 거는 그냥 해도 돼요.
네, 합격을 기원합니다. 네, 시험 10분 전 어떤 기분이시죠?
너무 떨려요.
네.
자체 모자이크인가요?
붙을 수 있으세요?
모르겠어요.
아, 그래? 멘트 다 외우셨나요?
아, 여기 있는데 뭐 바로바로 안 나와서 걱정이에요.
네.
30초 안에 끝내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가능하게 해야죠.
합격 가능하시죠? 네.
돈이 아까워요. <laughs>
어머.
프로바리스타.
네.
지금 시험 보기 10분 전인데 기분이 어떠세요?
기분이요?
네.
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 멘트 다 외우셨나요, 이제?
<laughs> 멘트는 다 외웠고 최대한 빨리 말해야죠.
네네. 네. 합격 가능하시죠?
합격이요?
네.
그게 제일 문제예요. <laughs>
믿습니다.
아, 잘해야죠.
네.
잘 원래대로만 하면은 합격할 수 있을 것 같고.
네. 시험 잘 보고 또 뵐게요.
네.
네.
<laughs>
네. 이분?
후련해요.
네.
너무 좋습니다.
붙을 것 같나요? 아, 네.
네, 합격할 것 같아요.
호연 바리스타는요?
<laughs>
저는 한 시즌 연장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, 연장 없이 해야 되는데.
꼭 연장 없길 바라겠습니다. 네. 네. 꼭 합격증 보여주세요.
당연하죠.
네.